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제주도 서귀포에 왔어요. 오늘 가볼 집 같은 경우는 칠십 년대에 지어진 제주도의 흔한 양옥집인데 그 집을 숙모와 조카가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리모델링을 했다고 합니다. 조카분 같은 경우에는 건축을 전공했고 숙모분은 미술을 전공을 하셨는데 둘이 이제 뭔가 만났으니까 시너지가 엄청 좋았겠죠. 그래서 집이 너무 예쁘게 바뀌었어요. 저희가 가보니까 무슨 동화 속에 있을 법한 그런 집이 딱 이렇게 있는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조카분이 저희한테 먼저 연락을 주셨는데 저희가 사진을 봐보니까 이렇게 오래된 구옥도 이렇게 리모델링 가능하구나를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저희 촬영 온 거고요. 지금 현재는 스테이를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그 스테이를 홍보하거나 광고하려고 온 건 아니고 제가 만약에 광고를 받게 되면 여기 영상 상단이나 상세 설명란 아니면 댓글에 유료 광고 포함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게 없다고 하면 아, 얘네들이 집을 구경하러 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좀 즐거운 마음으로 예쁘게 집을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같은 경우는 바로 여기 좌측에 있는 집이거든요. 여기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곳은 집 뒤편이에요. 뒤편이고 왜 여기를 좀 먼저 보여드리냐면 마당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래서 마당을 조금 보여드리고 앞으로 가볼게요. 네. 여기 뒤쪽에는 주차장 공간까지 따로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차 한 대 세울 수 있게 지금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지금 이 고양이들 같은 경우는 이 집에 손님이 찾아오면 이 집 놀러 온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손님을 반겨준다고 하거든요. 저기 지금 나무 밑에 있는 지금 볼일 보고 있는 저 고양이는 남자친구, 여기 밑에 더 털 복실복실하는 얘는 여자친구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둘이 커플인데 집에 자주 놀러 온대요. 그리고 이제 여기 제 밑에 있는 이 양이 같은 경우는 옆집에서 키우는 고양이인데 이렇게 옆집으로 놀러 온대요. <laughs> 정말 그 경계가 없네요. 고양이는 사실 맘마만 잘 줘도 잘 찾아오거든요. 또 시골집에 고양이 한 마리 있으면 쥐도 잡죠. 네? 또 뭐가 있나요?
뱀.
뱀도 잡죠. 또 귀엽죠. 보면 기분 좋죠. 다양한 그 효과가 있으니까 고양이 한 마리 키워보시는 거 어떨까요? <laughs> 야, 진짜 얘네들은 천국에 있네. 부럽다. <laughs> 다음 생엔 고양이로 태어나야겠어. 이거 주차장 뒤쪽에는 이렇게 문도 하나 있어요. 근데 문처럼 안 생겼죠? 네. 열고 들어오면 집 뒤쪽 마당이 쭉 펼쳐집니다. 사실 마당보다는 거의 정원 같은 느낌이 들어요. 원래 여기가 한 절반 정도가 귤을 심던 그 과수원이었대요. 과수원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마당으로 바꾸고 저기 안쪽에 저 건물 하나 살짝 보이세요? 저기는 이제 신축을 올렸다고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시골집이 공간이 좁, 좁다 보니까 공간 하나 더 필요해가지고 얘는 이제 신축을 올렸다고 합니다. 야,
마당이 굉장히 이쁘네요.
네, 여기는 좀 산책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보니까 막 이런 귤나무도 있는데 얘가 하귤이래요. 그래서 관상용으로 많이 심는다고 하거든요. 얘는 맛없다고 하니까 네, 따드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야, 우선 마당을 쭉 둘러보고 우리 집으로 가보시죠.
와, 이건 동백꽃인가요?
네, 여기 앞에 빨간 동백도 있고요. 살짝 우측에 봐보시면 하얀 동백도 있어요. 동백나무 이 낑깡인가요, 얘가? 이 나무랑 앞에 있는 야자수 큰 거 있죠. 저기는 저것들은 다 이 집에 처음부터 있었던 나무들이라고 해요. 그리고 나머지 나무들만 또 이제 조금 담벼락처럼 느낌을 내기 위해서 더 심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네. 원래는 대문이 이쪽이에요. 옛날 사진을 봐보니까 옛날에는 진짜 엄청 오픈된 공간이었어요. 이 담장도 없고 대문도 없고 그냥 <laughs> 바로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였거든요. 밖에 좀 봐볼까요?
그러니까 사실 원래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죠?
네, 원래 이쪽이 정문입니다. <laughs> 원래는 여기에서 집을 딱 보면은 담장이 없기 때문에 바로 집이 보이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담장을 쌓아가지고 좀 뭔가 톤 맞춰가지고 만들어다 보니까 얘도 크게 이질감은 없네요. 그리고 이 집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옛날에는 이 동네 사랑방 같은 곳이었대요. 그리고 뭐 동네 아이들도 와가지고 뭐 방에서 놀고 있고 뭐 어르신들도 와가지고 뭐 맛있는 거 먹고 이랬던 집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사랑방을 역할을 또 이제 새로운 손님들한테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건물을 좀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 좌측에 있는 집이 N 구옥 칠십 년대에 지어진 본체고요. 여기 오른쪽이 그냥 창고였어요. 창고라고 하면은 뭐 여기 중간쯤에 그 철로 된 문이 있죠. 그 문이 있던 진짜 옛날 창고였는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유리를 넣어놔가지고 안에도 보이고 안에서 밖에도 보이고 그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창고부터 구경해 보시죠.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런 쇠틀 있죠. 이런 것들도 그냥 원래는 블랙이래요. 블랙 컬러인데 빈티지 페인트를 발라가지고 이 집이랑 좀 톤을 맞췄다고 하거든요. 저는 일부러 이런 걸 바르는지도 몰랐어요. 그냥 애가 아, 바람 맞아서 좀 녹슬었구나 싶었는데 옛날 느낌을 내기 위해 가지고 일부러 여러 번 더 발랐다고 합니다. 네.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그냥 옛날 그 돌창고, 돌창고 모습이 그대로 남겨져 있고요. 보시면 이런데 삐져나온 부분 보이시죠? 이런 게 다 이제 옛날 모습도 남겨놓은 상태로 살짝 더 발라가지고 뭐 떨어지지 않게끔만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위에 천장이랑 봐보시면 옛날 나무가 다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현우 씨 우측에 있는 기둥 요거 하나만 이제 추가를 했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너무 오래다 보니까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보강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테이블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뭐 차 한잔 마시기 좋고 뭐 음식 먹기 좋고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뭐 노래 들으면서 현우랑 둘이 놀고 있으면은 네, 너무 좋겠네요. 네. <laughs> 고양이가 우리를 따라다니는데 여기 이 자리 같은 경우도 원래 잔디가 다 이렇게 뽕긋 올라와 있었대요. 근데 이 두 친구들이 여기를 거의 침대처럼 사용하다 보니까 보시면 누운 흔적들 보이죠? 이런 식으로 <laughs> 지금 자리를 잡아놨습니다. 자기만의 좀 커스텀을 해가지고 편안하게 무슨 침대처럼 만들어놨네요. 네.
아, 여기가 굉장히 또 활짝 펴 있다.
네, 여기서 보시면 해가 좀 이렇게 방향이 들다 보니까 꽃이 더 활짝 펴 있는 것 같아요. 뒤쪽보다는. 네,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쪽 앞에는 이제 시골집 가보면 앞에 수도가가 하나씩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도가가 있었는데 그 수도가에다가 이렇게 세면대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서 이렇게 물을 틀면 밑에 욕조까지 쭉 내려갑니다. 사실 수도가를 이렇게 꾸며놓으신 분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상징 여기 뭐 장독대 있고 그런 자리인데 이런 식으로 욕조 만들어 놓으니까 요것도 너무 괜찮고요. 여름철에 아이들 뭐 욕조로 써도 되고 아니면 발 담그고 놀기 딱 좋아 보입니다. 이제 여기는 본체 현관인데 옛날 현관문 그대로래요. 여기 보시면 키 돌렸던 흔적 보이죠? 이거를 그대로 이제 똑같이 빈티지 페인트를 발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작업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자재를 좀 활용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문 사실은 옛날 거 그대로겠네요?
그렇죠. 이건 옛날 문 그대로입니다. 네. 안쪽 들어오시면 여기는 현관이고 신발장이 작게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제주도 집 가보면은 다 중문이 하나씩 있어요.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중문이 있고, 중문 열고 들어오면 지금 딱 주방이 만들어져 있는데 옛날 제주도 집 가보면은 이 현관에서 끝까지 일자로 쭉 거실이 있고 좌우측으로 방이 있는 구조거든요. 여기도 봐보시면 이 기둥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미닫이 문이 하나 있고 또 이쪽에도 미닫이 문이 하나 있고 이랬고, 여기는 큰 안방, 뭐 작은 방, 또 우측에도 작은 방, 화장실 이렇게 있는 구조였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싹 터놨죠. 네. 그리고 위쪽을 봐보시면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사실은 한 여기 보 있는 데까지 정도까지 원래 막혀있는 천장이었다고 그래요. 근데 한번 위쪽을 봐보려고 뜯었더니 위에 이 모양 서까래가 처음 보죠? 저도 처음 보는 모양인데 이런 식으로 서까래가 있다 보니까 어 괜찮다, 잘 어울린다 싶어가지고 오픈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층고가 훨씬 높, 높아져가지고 시원한 느낌을 좀 주네요. 네. 공간을 좀 둘러볼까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원래 작은 방이 있었고 여기는 큰 방이 있었습니다. 이 기둥 사이로 이렇게 나눠져 있던 공간인데 터, 터가지고 좀 넓은 공간으로 지금 바꿔놨고, 지금 창문도 보시면 예전에도 작은 방에 이런 창문이 있었습니다. 뭐 나무 간살이 엄청 많은 좀 오래된 창문이었는데 지금 좀 바깥을 볼 수 있게 좀 이렇게 유리로 해가지고 창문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 아래쪽을 보시면 테이블도 하나 있는데 집주인분이 아무래도 미술을 전공하시다 보니까 예술적인 감각이 좀 뛰어나신가 봐요. 그래서 이 집의 디자인이라든지 설계라든지 이런 색감까지 다 하나씩 골랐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우측을 봐보시면 창이 좀 낮게 뚫려 있죠.
아마 여기에 침대를 두려고 좀 의도를 하고 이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리모델링 된 집에 가보면은 창이 다 이렇게 깊게 있던데 또 침대 옆에 있다 보니까 뭐 침대 협탁처럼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뭐 리모컨이나 뭐 충전기나 이런 것들 올려놓고 사용하면 괜찮겠죠? 그리고 화장실 뒤쪽 같은 경우도 지금 공간이 하나 생겼거든요. 원래는 여기가 큰 방이다 보니까 이런 기둥 없이 벽 없이 뻥 뚫려 있는 구조였는데 시골집이 아무래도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하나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제 고재를 사다가 이렇게 기둥도 하나 세우시고 벽도 세우고 해가지고 안쪽에는 또 수납장이 생겼다고 합니다. 들어와 보시면 여기 안쪽에는 뭐 청소기도 있고 이불도 있고 수건도 있고 와이파이 기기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물건들 좀 보관할 수 있게 지금 되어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실제로 거주한다 싶으면은 여기를 좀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제 주방인데 이런 테이블도 아까 침대 앞에 있던 테이블과 마찬가지로 다 직접 구매해가지고 목수님한테 만들어주세요 해서 이런 곡선까지 다 살려가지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쭉 펴질 것 같은데 얘는 다리라고 해요. <laughs> 이제 여기는 주방인데 옛날도 주방이었습니다. 옛날에 그냥 좀 오래된 싱크대가 있던 곳인데 여기도 다 이렇게 조적을 해가지고 싱크대를 기역자 형태로 만들어 놓으시고요. 좁긴 하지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뭐 여기 세탁기도 들어가 있고 하부장에 그릇이랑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용하기에는 전혀 불편 없어 보이고, 여기도 원래 있던 창문의 그 위치에다가 이런 식으로 또 샤시도 달아놓고 해가지고 뭐 요리할 때 음식 냄새 잘 나가게 환기 잘 되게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 놨습니다. 네. 아, 그리고 현씨 이거 뭔지 알아요?
뭐 어떤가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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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털?
네. 또 이게 원래 여기 과수원이었다 했잖아요. 마당이. 과수원에 놀러 온 꽁이 털을 하나 놓치고 갔대요. 그래가지고 그걸 주워다가 또 이렇게 꼽아놨다고 합니다. 이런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인테리어 소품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새로 생긴 공간이거든요. 왜냐면 화장실이 조금 좁았는데 이렇게 늘리고 싶었대요. 그래서 여기 위쪽을 봐보시면 좀 더 튀어나와 있죠. 요만큼을 더 늘리신 건데 이 공간이 좀 애매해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냉장고를 넣어야겠다 싶어가지고 냉장고를 넣으시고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장까지 넣어놨습니다. 근데 얼마나 디테일이 좋냐면 여기 위쪽 나무가 반듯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문도 이 나무 보, 보를 맞춰가지고 조금 여기 사선으로 잘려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또 문까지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 넓어진 화장실입니다. <laughs> 와, 컬러감이 <laughs> 역시 미술 전공은 다르네요. 네. 아, 좀 뭐랄까 외국 화장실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냥 그리스 이런 데 가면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거든요. 여기는 조적으로 욕조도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요. 이렇게 샤워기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신기하게 팔각형으로 또 창문을 뚫어놨어요. 나도 이 창문을 좀 가리고 싶었는데 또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아무래도 미술 전공이다 보니까 아시는 분이 좀 있으신가 봐요. 이거 같은 경우는 담양에 사시는 공예가님이 만들어주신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커튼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접어진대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딱 걸어놓으면은 걸리고 이런 느낌. 네. 꼭 그냥 천으로 된 커튼 말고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왜냐하면 여기가 좀 스케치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천은 뭐 곰팡이 쓰고 그럴 수 있는데 이렇게 나무로 해놓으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우측에는 여기도 우리 작은 방이었던 곳이에요. 여기를 뭐랄까 좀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신 것 같아요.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그냥 소파를 놓을 수 있지만 조적을 해가지고 소파 형태로 돌 소파로 만들어 놨고요. 여기 앉아가지고 밖에 마당 보기 좋게 지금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제가 리모델링된 공간은 둘러봤고 신축도 한번 보러 가볼게요. 이제 신축으로 건물로 가볼 건데 아무래도 옛날 구옥들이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공간이 조금 더 필요해가지고 신축을 올렸다고 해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신축이다 보니까 안에가 좀 으리으리하고 삐까번쩍할 것 같지만 본체랑 느낌을 최대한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갔을 때 어? 이 집이 이 집인가? 이 집이 저 집인가? 좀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영상까지 한번 봐보세요. 신축 건물은 문이 뒤쪽에 있습니다. 외벽은 전체적으로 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실내가 엄청 궁금하네요. 들어가 보시죠. 네, 문이 굉장히 큽니다. <laughs> 이 신축 건물 같은 경우는 좀 배열이 가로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보세요. 지금 여기 우측 같은 경우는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 사방이 유리다 보니까 바깥 마당을 보기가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여기 우측에는 이 귤나무래요. 사실 이 집의 땅은 아니지만 제주도는 이제 또 남의 자연을 좀 빌려오는 것도 어떻게 보면 꿀팁이잖아요. 그래서 좀 빌려가지고 또 귤밭을 볼 수 있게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을 봐보시면 여기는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 우선 유리가 많으니까 좋네요. 그렇죠? 이렇게 커튼 열어가지고 바깥도 볼 수 있게 되어 있고, 또 전체적으로 나무를 다 사용하다 보니까 아까 본체랑 느낌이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신축이지만 본체랑 느낌이 비슷하다 라는 느낌이 들고, 여기는 싱크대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요리하고 설거지할 수 있게 이 정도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납장도 하나 만들어 놨는데 여기 안쪽에는 뭐가 있냐면 막 컵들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다 공예품이라고 합니다. 그 제주도의 젊은 작가님들이 또 이 시골집에서 이 공예품들 전시도 하고 그랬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젊은 작가님들의 작품들을 여기다가 또 이렇게 배치를 해놔가지고 볼 수 있게 해놓으니까 어, 이것도 굉장히 보기 좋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식탁이 있는데 여기는 기성품이 하나도 없네요. 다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여기 의자도 쭉 싱크대랑 이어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고, 여기서 앉아가지고 큰 통창으로 자연 풍경 보면서 또 식사하면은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는 끝에는 침실이 이렇게 있고 여기 아래쪽에 지금 타일이 하나 붙어 있잖아요. 이 타일은 이제 공사를 하다 보니까 돈이 조금 부족하셨대요. 그래가지고 당근마켓을 좀 봤는데 이 타일을 팔길래 타일을 사가지고 붙였더니 느낌 어떠세요? 전 너무 잘 어울린다 생각하거든요. 생각보다 잘 어울려가지고 또 기분이 좋으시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 뒤쪽에 또 야외 욕조가 하나 있어요. 집에서 나갈 수 있는 문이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서 밖에서 이렇게 욕조의 탕에서 좀 즐길 수 있게 여기도 좀 작게 해놔가지고 아이들이 좀 쓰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또 과수원 view도 보고 예쁜 마당도 보고 하면은 어, 괜찮겠네요. 그리고 여기 우측에는 이제 화장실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문이 굉장히 길다 보니까 뭔가 신전 입구 같은 느낌도 들어요. 여기 화장실은 딱 사용하기 적당하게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이제 물이 좀 떨어질 수 있는 부분들은 일부러 좀 이렇게 레벨 차이 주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청소하기 좀 편하고 사용하기 편하게 지금 이 정도 느낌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뭐 이런 천장까지도 다 직접 만드신 것 같습니다. 네, 안에 수건까지도 톤을 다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해놓으셨네요. 이제 여기가 이 신축집의 가장 하이라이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보시면 이 바닥에 뭐 마루? 뭐 평상처럼 지금 되어 있는데 여기 위에 이불만 깔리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가까이 와서 봐보시면 여기에 매트리스가 숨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 로망 중에 또 하나가 바람 솔솔 부는 대청마루에 누워가지고 낮잠 한숨 자는 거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좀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그냥 여기가 바닥인 줄 알고 쏙 들어와서 깜짝깜짝 놀라곤 한다고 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주변을 봐보시면 전체적으로 유리가 쭉 둘러져 있는데 바깥 풍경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사실 창문도 더 넓게 뚫을 수 있지만 좀 낮게 하신 이유가 이 귤밭 풍경을 좀 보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의도를 하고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침대처럼 여기 끝에 봐보시면 콘센트랑 뭐 이런 것도 다 있어요. 이 왼쪽에도 하나 있고 저기 우측에도 콘센트랑 충전기 꼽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